좋아요?
기분이 좀 묘하게?
좋아한 것 같은데?
근데 지금 벌써 칠 년째잖아요.
칠 년, 칠 년, 팔 년 됐죠, 우리는.
그렇죠?
음, 음.
그 지금까지 뭔가 지루한 거 있어요? 아니면 권, 권태기 그런 말을?
지루한 거? 원래 케이팝이랑 뭐 그런 거 엄청 관심 많- 많았었는데 그래서 한국어 공부해, 공부하고 싶었고 그리고 한국에서 또 공부나 일하고 싶었는데 한국 한 일 년, 이 년쯤 지나니까 한국말 많이 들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많이 사용해서 그런 건지 케이팝이랑 <laughs> 한국 드라마는 아예 끊어졌어요.
아,
아예.
어, 저는 좀 follow the flow 그런 사람이에요. 아무데나 적응 잘 되는 사람.
음, 음, 음. 음, 잘, 음.
그래서 한국에 오기 전에 기대 많이 했어요. 그냥 새로운 환경 모르는 언어, 그 모르는 문화 모르는 사람들이 네, 신기했어요.
아,
예를 들어 뭐, 맨 처음에 왔을 때 그 한국어 반?
음.
자, 그런 볼 때 좀 신기하지만 지금은 그런 신기한 느낌 없어졌어요.
아, 약간, 어, 다, 어, 그냥 매일 보는 거니까
그냥 당연한, 네, 네. 저는 오기 전에 케이팝 관심은 없지만 바둑 많이 뒀어요.
없고
그 저도 바둑 때문에 한국에 왔어요. 바둑 학과 대학원 다녔어요, 그때.
들어봤어요?
네.
바둑 대학원에서 할 수 있다.
참.
그런 거 있대요.
아, 맨 처음에 왔을 때 바둑 기원 봤을 때, 와, 바둑 기원.
음,
그럴 때 바둑은 관련된 월칸도 있어요. 많이 사고 계속 사고 지금은 짐 됐어요. <laughs> 그냥 버리고 싶은데 아쉬운 느낌?
아, 음,
말레이시아에서 보편하지 않아서. 어, 근데 한국은 어디든지 쉽게 볼 수 있어서 아마도 그런 거?
음, 맞아. 근데 바둑 하는 한국 사람 아마 많지 않을걸?
근데 한국에서 바둑이라고 말하면 다 알고 있잖아요.
음, 맞아요.
말레이시아에서는 그냥 바둑, 네, 설명해야 돼요.
근데 아, 아는데, 예, 맞아. 친구 떠나는 거?
아마 친구 떠나는 거, 어, 없어지는 거, 친한 친구.
친구 떠나는 거? 저는 맞아요. 약간 월- 뭐, 원래 한국에 와서 어학당 같이 다니는 친구인데 대학원이나 대학교 다니면서 한국에 있고 싶은 친구 있긴 하는데 근데 다들 또 비자 문제, 비자 문제 때문에 또 귀국해야 되거나 아니면 다들 한국에서 생활 조금 힘드니까 떠나는 친구도 있고 그래서 음, 조금 슬프죠.
네, 맞아요. 저는 거의 어학당에서 만났던 친구들이 그 다음에 졸업 후에 계속 한국에 머무르고 싶은데 직장을 찾을 수 없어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귀국하는 사람 많아요.
찾을 수 없어서 음, 맞아요. 맞아요.
지금 생각해보면 아마 한국어 그 문제인 것 같아요. 그때도 그래도 한국어 어떤 정도 있어야 되고 그냥 토픽 삼 급,
음, 맞아요. 삼 급이나 오 급? 오 급 따면 맞아요.
삼 급, 삼 급이면 충분하지 않은 것 같아요. 제 생각은 지금
삼, 맞아요. 삼 급은 대학교까지, 오 급은 거의 대학원 다니고, 그리고 직장, 맞아요.
대학원 그다음에 직장은 다니고 싶으면 오 급 이상? 오 급.
오 급 이상.
저는 그때 몰랐어요. 맨 처음에 술 문화가 거의 없어서 저는 말레이시아에서 그냥 자기 스스로 자기 찬, 자기 술 그냥 자기 스스로 하는데 근데 한국은 어, 네.
맞아요. 자기 스스로 따는데 다른 사람에서 따르는 거 별로 없어요. 맞아요, 맞아요.
두 손으로 예의 있는 거는 지금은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지만 근데 말레이시아에서 그렇게 생각하는 거인 줄 몰랐어요.
두 손으로 받고. 음, 맞아요. 아마 없, 음, 와인도 아마 그냥 본인 <laughs> 본인한테 혼자 다 해주는데, 예.
아마 지금 와인? 어, 네. 네, 다 그냥 스스로. 맥주도 외국 친구랑 같이 마시면 그냥 자기 스스로.
맞아요.
근데 한국은 눈치 봐야 돼요.
맞아요. 없으면 바로 따라줘야 돼요.
뭔가 찬 비어, 네, 네, 그쵸, 그쵸. 그거 제일.
신기하게 들은 거는 제가 잔 다 비웠는데 제가 혼자 하면 본인은 싱글 될 것이다.
아, 아, 아,
그렇게 그런 얘기 들었는데.
아, 아, 그거 못 들었어요.
예. 그래서 저 항상 다른 사람한테 따라줘요.
어. 그리고 그 만약에 직장 다니면 아니면 선배님 아니면 나이 높은 사람랑 같이 술 마시면 그 무조건 술 마실 때 뭐가 옆에 가 하는 거.
음. 맞아요. 돌러 돌 맞아요, 맞아요.
와, 그거 음, 맨 처음에 또 이해 못했어요.
아,
왜 이렇게 굳이? 한국은 그 뭐가 등급 문화 외국인 아마 익숙하지 않은 맨 처음.
음, 맞아요. 맞아요. 좀 익숙하지 않죠.
그리고 사람들이 난 나는 아, 저는 외국인이라고 생각하면 그냥 반말로 처음 만날 때, 만났을 때 반말 반말로 그런 한국 사람인데 저는 한국 사람 아니지만 왜 갑자기 저에게 반말을 써요?
음. 아, 가끔 그런 것도 있어요. 맞아요, 맞아요. 음.
그 엿 보는 거.
그래서 저도 그냥 반말해요.
네, 네, 어,
어차피 반말하니까 친구처럼 다들 반말해요. <laughs> 저는 대학원 때부터, 대학원 때부터 왜냐면 제가 어렸었는데, 근데 후배는 나이는 삼 년 차이인가?
네, 네,
그래서 오빠라고 부르라고 하는데, 저, 근데 저는 선배인데.
네,
그래서 저는, 어, 저는 그냥 선배로 <laughs> 그렇게.
오, 네. 아, 한국 사람 남자들이 오빠 그런
음. 맞아요. 오빠라는 말. 어우, 저 오빠 말 못해요. 대학원 때 졸업하고 나서 그 후배는 아, 한번 오빠 불어봐라. 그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선배인데 무슨 <laughs> 오빠 부르려고.
어, 저는 남자니까 아마 후배한테 어, 오빠라고 들, 제가 오빠 들면 들었는데 기분이 좀 묘하게 어
아, 후배는 아, 들었어요? 좋아요? 어때? 좋아요? 묘하게? 좋아한 것 같은데?
사실은 그냥 이름을 부르는 게 그 상관없는데
음. 이름 저는 완전 한국 한국 스타일 그 후배한테 다 선배라고 부르라고 제 이름 부르지 말라고.
네. 어, 그런 거요?
<laughs>
어, 저는 그냥 다 이름으로.
한국이니까 한국 한국 문화로.
네. 이런 초보자 실수 안 했어요.
아, <laughs> 초보하는 실수. 근데 그런 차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있나?
없어요.
기억이 안 나요.
아마 본 적이 있지만 근데 택시랑 택시는 그냥 택시 쓰고 있잖아요.
그리고 우리 학생이니까 택시 많이 안 잡았어요.
있어서 근데 택시보다는 운전 방향 다른 거.
운전 방향 다르죠, 말레이시아랑.
어, 차 탔을 때 가끔 기사님의 문은 열고 싶었어요.
음. 맞아요. 기사 아저씨 <laughs> 문을 열고 지금도 가끔 헷갈려요. 차 마, 많이 안 타니까 가끔 실수.
그리고 실수보다는 택시도 등급 있다고 들었어요.
음. 아, 맞아요, 맞아요.
어, 이 택시는 검은 택시는 음, 더 비싼 택시이고 어, 노란색, 옐로우, 어, 보통 택시.
디럭스, 디럭스 택시. 맞아요. 응, 보통 택시고.
잘못 잡으면
말레이시아도 비슷하잖아요. 말레이시아도 우리는 택시는 빨간색이에요. 보통 택시는 빨간색.
그렇죠? 빨간색.
근데 조금 더 고급 택시는 까만색. 한국이랑 비슷해요.
아,
근데 아마 수도권만 그런 건지 잘 모르겠어요. 쿠알라룸푸르는, 예, 쿠알라룸푸르는 디럭스 택시 그런 거 많아요.
쿠알라룸푸르는 다
아마 사람마다 다르죠? 저는 학원보다는 그냥 운전 선생님 한 명한테 한 사십 시간인가?
일 대일?
일 대일. 저는 일 대일 했어요.
에? 귀여운
그렇게 하면 시험 보고 시험 떨어지면 또 <laughs> 몇 번 하고.
어, 다시 어, 필, 필시?
예, 맞아요.
필시하고 그냥 자기 스스로 공부하는 거.
응, 응, 맞아요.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
네.
어, 아마 제일 어려운 거는 제가 그때 배울 때는 스틱, 스틱이었어요. 그래서 산 올라가는데 산 올라가면 거기 약간 손 있는데 거기서 멈춰야 돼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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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, 맞아요.
Oh my god, 너무 맞아요.
그런 테스트. 네, 네.
잘못되면 다시 백으로 <laughs> 내려가는 거 그거는 너무 어려웠어요.
음,
네.
아, 우리 거의 같은 시기네요, 그러면.
그래서 저는 한번 같은 시기라니 <laughs> 나이 다른데.
그때는 그 스티커 쓰면 멋있다고.
음. 근데 요즘 스틱 다르졌다고 들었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고 근데 옛 한 십 년 전에 좀 어렵죠.
아, 그거 몰라요. 이십 년 전이죠.
이 십 년 전에 <laughs> 저는 십 년 전에 말레이시아도 매운 거 많아서 아마 서양만 토마토 케첩으로 생각하고 우리는 보통 매운 거라고 생각하는 고추장, 우리 약간 말레이시아 고추장 그런 거 있으니까.
네, 매운 거 잘 먹으니까. 근데, 네. 제가 재미있는 경험 하나 있어요. 불닭볶음면.
맞아요. 오, 너무 매워요.
엄청 매운 면. 매운 거 라면 절대 못 먹는 사람 한 명가 있어서 제가 그냥 어 이거 토마토 케첩이야.
먹었어요?
그 불닭볶음면 그냥 줬어요.
Oh my god.
근데 그 친구 그때 울었어요. 한 입만 먹고 너무 매워서 울었어요.
Oh my god.
좀 미안하긴 하지만 그런 상황 많겠죠, 서양 사람들이.
맞아요.
네, 그래서 한국어 중요해요. 그때는 벌써 쓰고 있어요.
맞아요.
불닭볶음밥 불도 그리고 그냥 어, 이거 케첩이야.
아, 불닭? 근데 <laughs> 그냥 먹었어요?
이거 케첩 이거 마, 매운 맵지 않고 그때 당했어요, 그 친구.
아,
네, 저는 매운 거 좋아해요.
네. 네, 저도 매운 거 좋아해요.
어디까지 드셔보셨어요?
어, 엽떡까지. 제일 매운 떡볶이.
어, 저는 그 불닭볶음면 정도 괜찮아요. 근데 대학교 다녔을 때 그 즐길 수 있지만 지금은 안 먹어요. 배가 불편할 것 같아요.
어,
그래도 매운 음식 좋아해요. 말레이시아에서 오기 전에 닭갈비 그리고 라면 한국 음식은 제일 좋아했어요.
라면. 제일 매운 음식은 아마 엽떡? 스트레스 받을 때 떡볶이보다 매워요.
네. 오.
음, 엽떡. 그리고 엽떡 단계도 있어요.
불닭볶음면보다 매워요?
어, 매울 수도 있어요. 아니면 비슷하, 비슷해졌어요. 음, 단계마다, 레벨마다 달라요.
오.
오늘 재밌었어요? <laughs> 왜? 왜?
제가 오늘 아니 재밌었어요.
재미없었어요? 재밌었어요.
오늘 재밌었어요.
재밌었어요. 음.
K랑 같이 이야기하는 거 난 이런 경험을 나눈 게 재밌어요. 그럼 뭐 우리 지금 그 뭐가 특별한 거 갈 것 같아요.
우리 이따가 어디 가죠? 그럼 우리 다음 영상 때 만나요.
다음에 봬요. 바이, 안녕.
바이! <laughs>